그래서 유학생들이 물어봤더니 너는 어떻게 지내냐 그랬더니 처음에는 정신이 없었대요. 근데 근래에는 그냥 하도 많이 봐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대요. 참 희한하죠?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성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성을 아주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여러 가지 문제성 속에서 이 가정이 점점 파탄이 심해지고 있고요. 파탄하는 이유도 보면 굉장히 많습니다. 대부분 보면은 여러 가지 차이가 많아서 이혼해요. 둘이 안 맞는다는 거예요. 안 맞아. 처음에는 신혼의 희열 속에서 서로 섬기지 않습니까? 섬기는데 조금 지나면 이제 섬기는 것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예를 들면 처음 신혼 때 남편이 출근했는데 아내가 막 아프다고 막 전화하니까 놀래가지고 남편이 뛰어와서 아내를 데리고 병원에 가서 치료해주고, 그리고 이제 집에도 데려다주고 아무것도 밥도 주고 막 누워있어. 나 오늘 빨리 돌아올게. 이러고 그러던 남편이 1년 지나고 나니까 아프다고 그러니까 뭐라고 하니? 그게 지난번 갔던 병원 알지? 택시 타고 빨리 갔다 와. 내가 오늘 빨리 갔다 올게. 이렇게 변합니다. 3년 지난 다음에 또 전화하니까 왜 자꾸 아픈다고 전화하는 거야. 그냥 바빠. 그냥 누워있어. 5년 다음에 전화하니까 성을 팍 내면서 괜히 전화 좀 하지 마냐. 하면서 신경질 내는 거야. 10년 지난 다음에 전화도 안 해요. 아파서 누워있는데 저녁 때 주로들이 뭐라고, 마누라가 암만 아프더라도 말이야. 밥은 해놓고 청소는 해놓고 누워있어야지. 이 마누라 이런 내가 밖에 나가서 저렇게 뭐라 보면서 혼자 밥 사면 나간대요. 이게 일반적인 모습이죠. 어떻게 이게 공감이 되죠? 이런 식으로 가면서 점점 점점 옛날에 그 아름다운 첫사랑이 다 없어져 버리고, 옛날에는 그냥 손만 잡아도 그냥 전기가 통하고 생각만 해도 그냥 황홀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별 군데를 만져도 그냥 귀찮지 말고 사탄아 물러가라 막 <laughs> 이러면서 완전히 그냥 점점 냉랭해진 사람으로 바꿔져가지고. 그런데 그 이유가 뭡니까? 점점 점점 싸움을 많이 해요. 싸움을 많이 해요. 아, 싸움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말 한마디 가지고 싸우고, 부부싸움 할 때 보면 국제평화 가지고 싸우는 거 보셨어요?
말 안 맞고 싸우고 그냥 갈등하고 미워하고, 잘못했다. 내가 결혼 잘못했다. 옛날에 나한테 추근대도 미스터 김하고 할 것인데 그때 판단이 부족해가지고 이거 돼가지고 이 고생한다. 그래서 미스터 김 당신은 어디 계시나요? 말은 하지 않지만 속으로 그러고 있으면서 그러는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 미스터 김하고 결혼한 여자가 지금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알아요? 그 실력 가지고는 누구하고 결혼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물어보죠. 왜 결혼했는가? 판단력이 부족해서. 왜 이혼하는가? 인내력이 부족해서. 그럼 왜 재혼하는가? 기억력이 부족해서. <laughs> 이러면서 말이죠. 평생도록 부족해서 부족해서 하면서 끝나는 거예요. 자, 이게 일반적인 결혼의 모습이에요. 그래가지고 창세기 3장 이후에 서로 갈등하고 미워하고 서로 서로 차지하려고 경쟁을 하다, 사실은. 이러면서 부부의 그 뜨거운 그 열정은 사라지고 참 재만 남아서 부부가 힘들게 사는 모습을 많이 보고, 그러다 잘못하면 이혼하고 별거하고 상처투성이 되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러 상담을 많이 하는데 보니까 그러면 왜 그렇게 부부가 가장 많이 싸우고 이혼하고 별거하는가? 그 이유를 쭉 살펴봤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장 많이 부부싸움하고 갈등하고 미워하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말씀해 보세요. 네, 서로 달랐어요. 성격 차이죠. 너무나 다른 거예요. 생각도 다르고 말하는 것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도무지 안 맞는 거예요. 잘못 만난 거예요. 그렇죠? 두 번째 또 네? 예, 욕심. 자기가 어떤 바라죠, 남편에게. 그런데 그게 못 미치는 그런 아픔이죠. 그 다음 또 있죠. 자녀 문제. 예, 맞아요. 자녀 문제. 심각합니다. 또, 네, 그죠. 바람 피우고, 바람 피우고. 아, 남편이 그냥 다른 여자하고 자고 온 거야. 그럼 여자들은 얼마나 분노를 느낍니까? 배신감을 느끼고. 또, 때리는 거야. 폭행. 등등, 고부갈등. 그렇죠? 경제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많은데, 우리가 이제 쭉 가정상담소에서 통계를 내봤어요. 내봤더니 가장 많은 원인이 뭘까요? 부부갈등, 부부싸움이 가장 많은 원인이 뭘까요? 성격 차이입니다. 100% 어느 나라 가정 간에 성격 차이. 둘이 너무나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결혼한 거예요. 그래서 고통하고 그러는데, 여러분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면 성격 차이는요, 이혼이나 갈등의 사유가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설교됩니다. 제가 뭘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요. 그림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 그림을 보시기에 거꾸로 돼 있죠. 예. 이 그림을 보면은 이게 로스앤젤레스 타임스에서 내가 딴 것인데요. 이 두 사람이 놀고 있어요. 놀고 있는데 럭비를 놀고 있는데 한 아이가 뭐라고 하니, 우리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지난 50년 동안 부부생활 행복해서 금혼식을 치렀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야, 나 럭키, 행운이다. 50년 동안이나 그렇게 행복하게 살다니 행운이다. 딱 얘기하니까 이 친구가 말하기를, 우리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그것은 행운이 아니라 실력이래. 그렇죠? 럭키, 스킬, 기술, 실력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부생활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잘 만나서 행운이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부부가 남편, 부부가 아내가 될 수 있는 실력을 양성하기 때문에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은 여러분 지금 실력을 양성하는 시간이에요. 여기 얼마나 우리가 부부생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혼 준비한다고 혼수 준비하고 결혼식 날 준비를 했지, 결혼식 한 다음 그다음 날부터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준비를 하는 거예요. 성격 차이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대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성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남자의 필요는 무엇이고 여자의 필요는 무엇인가, 이런 것을 전부 배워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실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데, 그걸 하나도 안 배우고 그냥 무식하게 사는 거예요. 맞죠? 남자들이 대개 성적인 면에서 보면 여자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남자들은 뭐라고 하죠? 짐승, 그렇죠? 짐승, 늑대, 저질. 자, 남자들이 짐승입니까? 늑대입니까? 그럼 여자는 뭐예요? 예? 남자에게는 늑대 기질이 있어요. 있지만 남자들은 그걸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또 있습니다. 성적인 것이 여자하고 전혀 달라요. 근데 여자들도 남자하고 또 전혀 달라요. 이것을 잘 조화시킬 수 있는 능력만 있으면 여러분은 행복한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대화하는 것도 전혀 다릅니다. 대화하는 것도. 남자하고 여자하고 대화하는 방법이 다르다니까요. 또 김씨 가문이 대화하는 방법이 다르고 박씨 가문이 대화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렇죠? 그럼 결혼하면은 이민 온 거나 똑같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브라질로 이민 가면 브라질에서 성공하려면 브라질 말 배워야 됩니다. 브라질 주류사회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결혼하면은 이 김씨는 박씨에 결혼했으면 박씨 가문의 언어를 배워야 되고 박씨는 김씨 가문의 언어를 배워야 돼요. 그거 알잖아요. 여러분들 저 친정에 가면은 언니, 누나, 아니, 언니, 동생, 뭐 엄마, 뭐 막 이모 다 모아놓고 막 얼마나 재밌게 얘기해요. 그죠? 근데 시댁이 오면은 그냥 시누이, 그냥 시어머니 앉아있으면 또 다른 포지션 되죠. 자기끼리 막 얘기해요. 언어가 다르다니까.
필요도 안 해요. 필요도 전혀 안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자, 보십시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자기 아내가 이제 얼마 지난다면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예뻐요. 금관 쓰고 그냥 아름다운 영원한 눈동자 복스러운데 아내가 어떻게 바꿔져가는 거 보십시오. 이렇게 바꿔져요. 네? 처진 코에다가 눈에다가 머리카락만 시큰 쎄놓고 바싹 늙어가지고, 그렇죠? 이게 어떤 사람이에요? 원래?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인데 이렇게 바꿔지는 거야. 한심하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바꿔져요. 남편을 보겠습니다. 볼다 죽었죠? 어떻게 바꿔지는가 보십시오. 이거. 그러니까 우리 보는 눈이 이렇게 바꿔짐으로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바꿔집니다. 자, 이 그림은 뭡니까? 이 그림 뭐죠? 새죠? 저쪽으로 뭐 같아요? 이쪽으로 보면 오리 같은데 이쪽으로 보면 뭐죠? 토끼. 이게 입이고 눈이고 이게 귀고, 그죠? 토끼 같죠? 어느 쪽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금방 180 바꿔집니다. 자, 그 다음 그림은요. 신사인데 어떤 사람인가 보십시오. 뭐죠? 네, 저것은요, 그림으로 보면 아무 뭔가 몰라요. 저 뭘로 봐야 하니? 글자로 봐야 됩니다. 뭐죠? 라이어. 거짓말쟁이입니다. 거짓말쟁이. Liar. L-I-A-R. 자, 이게 어떤 사람이죠? 신사죠. 신사인데 따져 알아보고 보니까 he's liar. 그렇죠? 자, 그 다음 그러면 이게 뭐죠? 이 네모가 오목렌스죠. 이게 오목하죠? 이것은 오목 않는 것이 아니라 정사각형입니다. 반듯한. 그런데 이 주위 환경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건 볼록하죠? 이게 또 정사각형이에요. 환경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이 남편을 구할 때 환경 보고 볼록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정사각형이에요. 어느 대학 출신이고 어느 집안 출신이고 이 환경이 여러분의 결혼을 좌우하죠. 많이. 그런데 그 진짜를 못 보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 이 선도 얘가 볼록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 볼록한 것이 아니라 이게 또 평행선이에요. 완전한 평행선. 자, 그 다음 그림이요. 이 네 개의 줄이 삐뚤삐뚤하죠. 이 삐뚤삐뚤한 것이 아니라 직선이에요. 네 개의 직선이 반듯한 평행 직선입니다. 그 다음, 이 기둥도 삐뚤삐뚤한 기둥이 같이 보이죠? 이게 또 아주 완전한 직각으로 세워진 기둥입니다. 이 사람도 점점 커가는 것이 보이는데 똑같은 크기의 사람입니다. 제가 왜 이 그림을 보는 거니? 여러분의 판단력이 말이죠, 그렇게 불완전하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결혼한 그 남편에 대한 태도가 옛날과 지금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달라지고 판단력도 많이 바꿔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로 생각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그 남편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나의 보는 눈이 삐뚤어졌어요. 나의 보는 눈이 왜곡됐어요. 그래서 상한 눈, 병든 눈, 왜곡된 눈, 깨어진 눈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저 안경 쓰시잖아요. 안경이 참 이쁘게 생겼네요. 그 안경이 깨어지면은 내가 지금처럼 보일까요? 깨어져 보이죠. 그렇죠? 깨어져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보고 깨어졌다고 자꾸 책망한다. 당신 깨어졌어, 깨어졌어. 자꾸 책망하죠. 근데 나는 안 깨어졌는데 자꾸 깨어졌다고 하는 거야. 그럼 누가 잘못한 거예요? 저 사람이 잘못한 거죠. 안경을 바꿔 끼야 돼요. 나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안경을 바꾸게 돼요. 마찬가지죠. 그와 똑같이 우리들이 남편을 볼 때, 아내를 볼 때 그렇게 올바른 눈으로 건강한 눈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벌써 상한 마음이 있는 거야. 어렸을 때부터 자라온 거 아니에요. 그 과정 속에서 잘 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한다면 우리가 이제 올바로 보는 눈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성격 차이가 이 많은 이혼의 원인이 되는데 이 성격 차이가 결론적으로 말하면 큰 축복입니다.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을 제가 말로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제가 케이스 리포트로 제 아내와 저의 얼마나 많은 성격 차이 있었고 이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아픔과 갈등이 있었는가. 그러나 이 아픔과 갈등이, 이 성격 차이가 이 하나님의 설계도를 제대로 깨닫고 난 다음에는 축복으로 바꿔졌는 것을 이제 서로 이제 케이스 리포트, 실제적으로 사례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게 하겠습니다. 성격 차이는요, 하나님이 만드신 설계도입니다. 차이는 갈등이 아니라 매력입니다. 우리말 속에서 다르다와 틀리단 말을 같이 쓰는 게 있어요. 너하고 나하고는 틀려. 적어도 저거는 틀려. 그러죠? 그건 잘못된 말이에요. 적어도 저거는 달라 그래야죠. 너하고 나하고는 달라 그래야죠. 틀리다는 것은 영어로 wrong, 잘못됐다는 것이고요. 다르다는 것은 different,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이 말이 틀린 것하고 다른 것을 거의 구분을 않고 그냥 써버려요. 그래서 다른 것을 틀리다고 하고 배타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배타성이 굉장히 강해요. 나하고 다르면 배타해버려요.
이것이 이제 잘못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성격 차이도 나하고 다르니까 틀린 것이 된 거야. 근데 다른 것은 틀린 것이 아니라 매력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공중목욕탕에 가면은 언제나 남탕을 들어갑니다. 남탕을 들어가서 저는 한 번도 감동 감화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만약 내가 여탕을 들어가면 얼마나 재밌을까? 상상만 해도 재밌어요. 옷 벗는 모습하며 막 가서 그냥 씻는 모습 옆에서 구경하고 다니면서 이렇게 투명인간이 돼가지고 그게 얼마나 재밌을까? 왜 그렇습니까? 왜? 나하고 다르니까. 다른 것은요, 갈등이 아니에요. 다른 것은 축복입니다. 피아노도 전부 소리가 다르죠. 지금 피아노 전부 다 도도도도도도만 있으면 이게 노래예요? 그게? 안 되죠. 그림도 막 전부 그냥 노란색으로 그림을 그리면 그림입니까? 칼라프에 여러 개 다른 칼라를 가지고 그림을 그려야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문제는 뭔고니 다른 저 피아노를 아이들이 그냥 아무 그냥 꼬마쥐가 딱딱딱 때리면 괴롭죠. 그러나 훌륭한 피아니스트가 치면은 얼마나 아름다운 음악이 나와서 돈 내고 가서 구경하잖아요. 그죠? 다시 말하면 이 다른 것은 갈등의 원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는데 문제는 이 다른 것을 조화롭게 만들 수 있는 실력이 없어서 문제라 이 말이죠. 그래서 아까 그림에서 보듯이 여러분들이 그 가정생활에서 문제가 있는 것은 다른 남편, 다른 아내를 만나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다른 사람을 조화롭게 만들 수 있는 실력이 없어서 문제라 이 것입니다. 저도 똑같이 그런 문제 속에서 헤매다가 제 아내하고 그 결혼생활 36년 8일째입니다. 우리. 36년만 계속 살아왔어요. 한 번도 안 바꾸고 계속 살아왔고 앞으로도 계속 살 계획인데 어쨌든 이 아내와 살면서 많은 다른 점 때문에 고민을 좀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다른 것을 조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 묵상과 많은 그 세미나와 또 많은 서적을 통해서 공부하고 이렇게 하면서 내 자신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다음부터 다른 내 아내와 아름다운 교제 관계를 누리면서 이 다른 것이 축복으로, 만약 나 혼자 살았으면 내 능력이 100이라면 최대한 노력해서 100의 능력을 가지고 살았을 사람인데 나와 다른 아내와 살기 때문에 제 아내의 능력 100이 제 것이 됐어요. 그럼 얼마나 될까요?
인 줄 알았는데 거기다 플러스해서 시너지 이펙트까지 있어서 삼겹줄의 원리 있잖아요. 전도서에. 줄이 하나하나면 1, 1, 2면서 3이면 끊어지는데 줄 세 개를 한꺼번에 묶어놓으면 3으로 파워로 끊어집니까? 10이라는 파워를 줘야지 끊어집니다. 상승작용, 시너지 이펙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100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제 아내와 같이 살기 때문에 저는 지금 1000의 능력을 발휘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실질적으로 말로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제 둘이서 대화를 하면서 그 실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옛날에 무식할 때는 얼마나 싸웠는가. 근데 알고 나니까 얼마나 큰 축복으로 바뀌었는가를 실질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제 아내 박예자 권사입니다. 같이 이제 나누겠습니다. 예. 우리가 얼마나 다른가. 그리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부탁하고 싶은데, 몸 삐뚤게 앉으시면 돌리세요. 확 돌리세요. 의자를 돌리세요. 왜냐하면, 오랫동안 그렇게 앉아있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머슬에 텐션이 생겨서, it hurts, 나중에. 그래서 저녁 때 되면 고단하고 피곤해요. 그리고 몸 완전히 90도로 돌려가지고 아주 릴렉스하고 아주 자세히 아주 즐기십시오. 긴장하지 말고 아주 즐기는 시간입니다. 시험 안 봅니다. 자, 저와 제 아내의 originally 그 원래의 성격, 그래서 그 다른 것 때문에 어떻게 싸우는가를 좀 말씀드리겠어요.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해결법을 말씀드리죠. 저는 원래 성격이 아주 outgoing, 다시 말하면 외향입니다. 외향적이라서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는 걸 참 즐기고 새로운 분들을 만나는 것이 아주 호기심 있고 아주 기대가 되고 오늘도 누가 오셨을까 다 기대를 하고 왔더니 아주 미녀들만 많이 있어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손님을 그냥 계속 집에 초대해가지고 그냥 손님 집에 오면 즐거워요. 재밌어요. 시간을 좀 모르고 얘기하고 그럽니다.
네, 저의 원래 성격은요, 굉장히 내성적이고 수줍어하는 편이라서 사람들 만나서 떠벌이고 노는 것보다는 조용히 집안에 앉아있는 것을 이제 좋아하는 이런 성격이에요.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제가 마이크를 잡고 무슨 이야기를 한다는 건 아주 상상도 못하는 이제 이런 성격이에요. 근데 저희 남편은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예고 없이 손님들을 막 끌어들여가지고 저를 막 당황하게 하고 굉장히 힘들게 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 사람이 완전한 신경질 되는 걸 아니까 내가 늘 하는 소리가 뭔 거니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고 밥하고 김치만 내놔. 그래서 많이 들어본 소리죠? <laughs> 그러면 이 사람 뭐라고 그러니, 아, 손님이 왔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하면서 부엌에서 준비를 하는데 막 그렇게 있는 소리가 나고 야단 나다가 손님 가고 나면 또 한바탕 싸우죠. 막 얼마나 당황했는지 막 그렇게 사람을 그렇게 할 수 있냐고 막 그러면 내가 뭐라고 대답할까? 아무 준비하지 말라 했더니 자기가 자업자득이다 뭐. <laughs> 이러고 둘이 싸웠죠. 저는 아주 털털합니다. 털털하고 또 대강대강 멋있니 하고 청소 같은 걸 아주 싫어요.
왜 청소를 자주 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곧 또 어지러질 텐데. 그죠? 그냥 놔두면 되지. 뭘 이렇게 신경을 쓰고, 그리고 목욕도 싫어하고, 정리정돈하는 거 싫어하고, 책상 위에 내 책상은 푸석하게 많아요. 그래도 갈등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어디에 뭐가 있니까 다 아니까 쏙쏙 빼가지고. <laughs>
네, 저는 이제 남편에 비해서 상당히 좀 깔끔한 편이고 부지런한 편이기 때문에 모든 거가 제자리에 다 있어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이제 그래야 이렇게 마음이 편한 사람인데, 저희 남편은 어느 정도냐면 외출해서 들어와서 양말을 벗어서 그냥 아무데나 휙휙 집어 던지고 옷도리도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떨어뜨리면 그 자리가 놓는 자리고, 저는 그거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쫓아다니면서 세상에 이런 남자 처음 봤다고 아주 바가지를 많이 긁었습니다.
내 뒤를 쫓아다니면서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청소만 해놓고 계속 집안까지 들먹거리면서 비난을 하는 거예요. 그 집안은 참 털털한 집안이요. 어떤 집안이요. 막 하면서 내가 열나지 않아요. 집안 들먹거리면. 네 집안 어떻고 막 하면서 막 그냥 막. 그래가지고 막 싸우고 그랬습니다. 저는 원래 국가대학 다닐 때는 공부가 너무나 바빠서 겨울 갔을 때 이불을 켰다 폈다면요. 이 이불이 나한테 신세를 지는 거예요. 지가 차가지고. 근데 왜 그런 손해를 봅니까? 아주 겨울 내내 저 아랫목에다 요 깔고 이불 덮어놓고 쏙 들어갔다 쏙 나왔다. 얼마나 따뜻하고 좋아요. 그죠? 아주 갈등 없이 쏙. 그러니까 청소를 안 쳐. 문제는 이제 저녁 때 쫙 서양에 보면 이제 햇빛이 들어올 때 쫙 은묵에 이 먼지가 수북이 쌓여 있어요. 그래도 나는 전혀 갈등을 안 느껴요. 왜냐하면 다니는 게 따로 있어요. <laughs> 뭐든 거기 가서 고생해요. 그냥 아주 편하게 지내고 그랬는데, 이 사람 결혼한 다음에 얼마나 스트레스를 주는지 결혼을 잘못했다고 생각했죠. 저는 이제 시간에 있어서는 애국자이기 때문에 코리안 타임을 참 잘 지킵니다. 5분, 10분 늦는 것은 아주, 아주, 아주 즐기고, 오늘도 조금 늦게 왔지만, 하루에.
저는 이제 시간관념이 철저한 그런 가정에서 자라서 약속 시간도 잘 지켜야 되고 모임에도 좀 미리미리 가야 되는데, 저희 남편은 그 시간에 가봐야 사람들 오지 않는데 천천히 가자, 뭐 항상 그런 주의예요. 근데 제가 아무리 일찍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어도 남편이 준비가 안 되면 같은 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늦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또 시간관념 없는 것 때문에 갈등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차 타고 가면서 늘 싸우는 거죠. 지금 가면 다 와서 창피당할 것이다. 나는 안 할 거야. 염려하지 마. 가서 다 왔으면 이 사람 이거 봐! 하고, 안 왔으면 그거 봐! 그러고 막. 싸우는 것은 마찬가지요. 계속 시간 때문에, 계속 시간 때문에 매일매일 싸웠습니다. 저는 세심하지 않고 꼼꼼하지 않고 대강하고 크게 보고 멀리 보고 큰 그림을 그리는 좋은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저희 남편은 큰 일에만 관심 있고 저는 큰 일보다는 아주 작은 일, 소소한 일에만 관심을 갖다 보니까 저희 남편이 이렇게 무심한 사람인가 해가지고 또 갈등을 많이 했습니다.
예, 저는 예를 들면 큰 그 그림을 많이 그리기 때문에 늘 크게 보이는데 이 사람은 늘 나보고 비난이 뭔 거니 당신 도무지 집안일 관심이 없다는 거야. 아, 그러면 계속 나한테 그 핀잔해서 내가 뭐라고 하는 거니 말고 우리 job description, 그러니까 서로 일을 분담하자. 조그만 일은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당신 알아서 결정하고 큰 일은 내가 결정하겠다. 그렇게 하면 갈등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 그러면 작은 일이 뭐냐고. 이런 작은 일이라는 것은 자동차를 살 때 무슨 색깔을 고를 것인가, 옵션은 뭘 집어넣을 것인가, 애들 옷 같은 거, 뭐 신발 같은 거, 또 애들 학교 가는 거, 애들 밥 먹는 거, 전부 당신이 알아서 하고, 집안 모든 문제 재반 사업은 당신이 다 알아서 하라고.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밥 하는 거, 반찬하는 거 전부 다 당신이 알아서 하고, 그리고 내가 돈은 벌어서 줄 테니까, 그렇죠? 11조, 건축원금, 선교원금 이런 거 원칙만 딱 줘요. 그리고 당신이 알아서 전부 다 하라고. 저는 집에 돈이 얼마 있는지 몰라. 그리고 헌금할 때도 봉투 딱 주면 그걸로 그냥 쳐다보지 않고 헌금해요. 나는 그런 거 조그만 일은 다 신경 쓰지 않고 큰 일에 신경 쓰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하니 당신은 뭘 거요? 그러고 보니까 별로 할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나는 큰 일 한다 있잖아. 이게 큰 일이 뭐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남북통일이 언제 될 것인가? 어? 국제평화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미국 대통령 선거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가? 이런 거 그때 알아가지고 얘기해준다고 그랬죠.